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죠? 육 일 만인 것 같아요. 아, 어제 제가 도착은 했는데 짐 정리 좀 해놓고 너무 피곤해서 아이들 와서 살짝 얼굴만 보고 이상 없는 거 확인하고 내려가서 어제는 하루 종일 푹 쉬었답니다. <laughs> 푹 쉬고 이제 오늘부터 일상으로 돌아오려고 지금 이제 옥상에 올라왔어요. 옥상에 올라와서 아이들 이렇게 하나씩 한번 눈에 카메라에 담아 볼게요. 자, 저희 아이들 얼마나 예뻐졌는지 한번 스타트 해볼까요? 여기는 음, 테이블 위에 있는 선반이에요. 선반에 이 아이들 와, 많이 예뻐졌습니다. <laughs> 일주일 만에, 거의 일주일이죠. 육 일이니까. 캐롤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요 안젤리, 안젤리나는 온 지 얼마 안 된 아이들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 여기 원종 아모, 아모에나 이하고 얘 키스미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요. 예뻐지고 있는 거 맞겠죠? <laughs> 그리고 페리도트 좀 보세요. 페리도트 잎장들이 아주 그냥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여기 또 하엽이 또 보이네요. 이렇게 하엽도 떼주고 잎장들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있고요. 얘 크림티 저 안쪽에 있던 아이들, 아, 요 레몬로즈, 레몬로즈도 이렇게 어, 잎장들이 물이 들고 있어요. 아, 너무 이쁘다. 살짝 이렇게 물이 좀 들어온 모습이고요. 핑크 스텔라도 그렇고 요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앤 크림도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 얘는 집시예요. 집시 아이들. 얘는 이삐로즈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선반의 밑에 아이들 이렇게 살짝은 지나가면서 얘는 어, 저기 글램핑크고요. 어, 아리엘이고요. 핑크스팟도 예뻐지고 있고, 여기도 크림티, 뿔났던 크림, 어, 크림티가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크림티. 여기는 멕시칸 스노우볼하고 얘가 어, 도테랑, 그리고 또 하나가 핑크스팟인가? 아, 핑크딥스. 이렇게 세 개의 화분에 세 아이들 합식해준 아이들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있는 프리즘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여기 먼로 큰 아이 두 개하고 요 두, 요 아이, 요 먼로 큰 아이 둘 저희 집에 온 지 이제 일주일 돼가는 것 같아요. 명절 전에 아이들 받았으니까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베라가모예요. 베라가모 제가 부탁드려가지고 데려온 아이고, 레드쿠스, 원종 레드쿠스래요. 얘는 제가 쇼츠에도 한번 올리긴 했는데 너무 이뻐지고 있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음 원종 레드쿠스 너무 예뻐요. 포, 포즈도 그렇고 어, 포스도 그렇고 이 아이가 너무 예쁘게 커주고 있고요. 자, 이제 이쪽에 앞에 테이블 아이들 한번 훑어볼까요? 자, 여기 앞에 테이블 아이들도 여기서 위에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웨딩드레스 여기 프리즘 이 아이들 잘 있고요. 프리즘 방향을 좀 돌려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블랙 블루 하나 철화고요. 여기도 먼로 철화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 이렇게 세트 화분으로 옮겨놨었잖아요. 얼마 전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 먼로 철화도 이렇게 있고, 슈가베이비도 제가 이 화분이 거꾸로 돼 있는데 어, 방향을 돌려놔줬어요. 햇빛 많이 본 쪽은 이렇게 물이 들고 있고 이쪽 반대 방향 쪽이었어요. 뒤쪽에. 그래서 이렇게 어제 와가지고 방향을 돌려놓고, 돌려놓고 내려갔고요. 여기 리토비들이랑 꼬맹이들 잘 있고, 아르만도도 이렇게 있고, 도테랑 얘는 나나 후쿠미니에요. 나나 후쿠미니도 아가들 잘 키워주고 있는 상태고, 어, 얘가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여기 생장점 없어졌던 아이였는데 아가들 이렇게 잘 키워주고 있어요. 이 아이들도 푸릇푸릇 했었는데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플로리디티 뭐 여기 아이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얘도 스노우바니, 여기 먼로, 먼로가 아니죠. 얘는 러우 아이들 합식해준 아이들 두 아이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고요. 여기 나나후쿠미니 좀 보세요. <laughs> 여기도 피치스앤크림 있고, 아로, 아모르파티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아모르파티의 잎장이 하나가 이런 잎장이 있네요. 이렇게 띄워주고, 여기 앞에 쪼그리고 앉아서 정야랑 라조야랑 어, 얘 레드쿠스 저 저 저 크라우크 매, 에, 크라우크 매치가 아니지. 실크 어, 레드 크라우스 철화, 레드 크라우스 철화네요 이름이. 아이고, 며칠 만에 아이들 이름 불러줄라, 불러주려고 하니까 힘드네요. <laughs> 안 하다 하니까. 얘는 음 저거예요, 저거. 어, 몰라코, 몰라코, 몰라코 아가들 두, 아가들까지 이렇게 합식해준 아이들이고, 여기 샤를로즈 여기 좀 보세요. 아가, 아가 나오고 있는 거. <laughs> 너무 귀엽죠? 중간 하엽이 지더니 저렇게 아가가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샤를로즈 있고, 얘는 석영, 석영이라는 아이 펜지 철화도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메, 마켈러스 요 아이가 아, 이름이 뭐더라? 아, 블루멘탈. 블루멘탈 여기 잎장이 하나가 화상 자국이 살짝 있어요. 이 아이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었고, 패러독스 저기 어, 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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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지?
벤바디스. 벤바디스 아가도 잘 있고요. 백봉 좀 보세요. 백봉 더 이뻐졌죠? 음, 둥근잎 비치우리대, 요 아이도 비치우리대. 여기는 이제 수연이었는데 수연이 어, 이렇게 하엽도 지고 있고 여기 또 중간 하엽이 또 지려고 하나 봐요. 수연. 그리고 얘는 에스메랄다. 아, 얘 옐로우 멜로우. 음, 물 들어가는 거 좀 보세요. 완전히 연두연두 했던 아이가 계속 이렇게 일주일 만에 오랜만에 보니까 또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아이고 이쁘다. <laughs> 도테랑, 도테랑 너무 예쁘죠? 골드너겟이 노랬던 아이가 이제 빨갛게 달아오르고 있어요. 여기 아가들도 많이 컸고 요 아이들 요쪽에 잎장이 끝에가 살짝 이제 빨갛게 달아오르는 것 같아요. 골드너겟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양진이고요. 얘는 어 얘는 이름이 레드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입구아가 데려다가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고요. 얘는 앨리스. 아, 얘 좀 보세요. 얘, 얘. 와, 너무 예쁘죠? 환영 맥도가리, 맥도가리에 맥도가리. 그냥, 그냥 맥도가리인데 너무 예쁘게 크고 물들고 있어요. 요 맥도가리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어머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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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자가 아이들도 이렇게 물이 들고 있네요. 라자가. 와, 이쁘다. 여기 꽃도 이렇게 폈었고요. 원종 라라. 얘는 샤벳이라는 아이. 저희 창아이들 이렇게 쭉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여기서 이렇게 봐도 정말 알록달록한데요. <laughs> 자, 여기에는 링구아스, 링구아스하고 적개성이랑 요 흑목단이라는 어, 선인장 아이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는데 꽃을 활짝 좀 피워줬으면 좋겠어요. 얘는 캔디철화고요. 꽃 돛담배 철화, 꽃 돛담배 철화도 어, 아프고 나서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이렇게 잘 있어졌고 여기에 또 이렇게 중간에 또 이렇게 이게, 이게 껴가지고 자, 이렇게 요 아이가 어, 손깍지 때문에 여름에 좀 고생을 했던 아이인데 그래도 예뻐졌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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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미네 옥상다육 어, 네임택 잘 있었습니다. <laughs> 자, 여기 아이들 좀 보세요. 저희 아이들 합시키는 아이들, 와, 이제 아르제가 예쁘게 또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아르제도 예쁘게 물이 살짝 올라오고 있고 여기 마커스도 이렇게 와, 잎장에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세 자매 꽃밭 아이들도 잘 있었어요. 아이고야, 너는 왜 여기 이렇게 기대 있어야지. <laughs> 자, 이렇게 꽃밭의 아이들도 이 러우가 성장세가 엄청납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었고, 요 미나도 음, 미나도 너무 예쁘죠. 찰스톤도 이렇게 물들었고요. 아, 이쁘다. 아이들 정말 이쁩니다. 일주일 만에 보는 아이들 너무 예뻐졌고요. 여기 밑에 뭐 저 뒤에 있는 아이들 좀 보세요. 와, 하나씩 하나씩 다 이름을 못 부르겠어요. 너무 예뻐졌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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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음, 요 샤포테도 더 빨개졌고요. 여기 여기 황홀한 연꽃, 이 아이도, 얘도 황홀, 황홀한 연꽃이에요. 이 아이들은 좀 다져지지 않은 아이들, 두 아이 합식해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 야, 빈센조 좀 보세요. 빈센조 얼룩덜룩 줄무늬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들어왔네요. 어, 요 와인피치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리주라는 아이인데 어, 물듬이 너무 예뻐요. 아르케인, 얘가 아르케인이 아니지. 얘가 아, 이렇게 일어나서 이쪽을 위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도 이렇게 예쁘고, 에코 멜리리 좀 보세요. <coughs> 이거, 이거 에코 멜리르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 수면 밑에 꽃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펴졌고, 너무 예쁘다는 말밖에 안, 안 나옵니다. 아이들이 다시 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여기 어메이징 그레이스하고 퓨어러브 아이들, 와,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었어요. 예뻐지고 있었어요. 콩란도 아주 그냥 너무 많이 컸는데요. 콩란 아이들도 여기 합식이들도 잘 있었고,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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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도 방향을 어제 돌려놔줬어요. 와, 이쪽에는 햇빛 많이 본 아이들은 이렇게 빨개요. 보라색, 진보라. 근데 여기는 초록초록하죠. 그래서 이쪽 방향도 좀 돌려놔줬고, 예, 첼로, 첼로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아이들이 너무도 잘 있어졌어요. 아, 아이들이 정말 어, 기특하게도 잘 있어졌고, 린제아이스도 또 이렇게 예뻐졌고, 크림로즈, 크림로즈도 이런 모습이고요. 아, 여기 플레르 블랑코도 이렇게 잎장들이 좀 모여지고 있고, 자, 그리고 아, 얘는 어제 제가 와서 보니까 석양인데요. 얘 분갈이 다시 해줘야 돼요. 요쪽에 석양 이 두짜리였는데 음, 어제 와서 보니까 이 아이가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저희가 데려온 지 얼마 안 돼서 얘가 한쪽이 물렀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만 손을 좀 봐야 저, 저거 떼줬고, 다른 아이들은 다 괜찮았어요. 와, 얘가 베르테르라는 아이. 그리고 음, 테이로사도 이렇게 예쁜 모습. 어머나, 얘는 저거, 아, 이름이 뭐니? 토스카넬리? 어, 토스카넬리 손톱 좀 보세요. 너무 이쁘다. 카시오 조금도 이렇게, 티엠도 이렇게. <laughs> 아, 예, 예, 예. 얘도 이렇게 예뻐졌어요. 아, 너무 예쁘죠? 음, 예쁘다, 예쁘다. 자, 이제 또 일어나 볼게요. 허리 아파요. 쪼그리고 앉았으니까. 자, 여기. 와, 이 아이들도 이제 너무 예뻐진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지나가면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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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도 그렇고 여기 이제 중간에 넘어가고, 아, 얘가 레드노블이구나. 레드노블, 제스타, 제스타도 이런 모습이고, 핑크 크리스탈도 이쁘죠? 핑크 크리스탈도 이쁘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요쪽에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있었습니다. 너무 예쁜 모습이네, 이 아이들도. 저쪽에, 아, 가봐야지 안 되겠다. <laughs> 이쪽 돌아서 파랑새, 파랑새도 이렇게 예뻐졌고, 세상에 드라큘라가 이렇게 물이 들고 있었어요. 드라큘라, 여기 드라큘라. 얘는 어, 저거 실루앙스, 얘는 실루앙스인데 실루앙스 생장점 좀 보세요. 아, 예쁘다 예뻐. 자, 이렇게 딥레드도 이렇게 끝에가 물이 이쁘게 들어오고 있고요. 딥레드 뭐 아이들 하나하나 할 거 없이 정말 예뻐지고 있어요. 요 바람이라는 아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잖아요. 한 이 주차 되어가나 그런 아이인데 잎장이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바람이라는 아이, 어, 더 커가는 모습 궁금해지는 아이예요. 그리고 드로잉, 하, 어, 드로잉 합식해준 아이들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에일랜더, 음, 여기 수면밑 있고, 수면밑 너무 예쁘죠, 꽃. <laughs> 예쁘게 잘 있어졌고, 또 일어나서 여기 합식해준 조이도 잘 있었고, 석연화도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있고, 여기 유리수반의 아이들도 잘 있었습니다. 다 잘 있었어요. <laughs> 다 잘 있었고, 설빙이라는 아이만, 어, 하나만 이제 무너졌고, 비 맞고 그때 제가 여행 떠나기 전에 비가 며칠 동안 계속 왔잖아요. 여기 아이들은 다 비를 맞았잖아요. 어, 식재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도 그냥 비를 다 맞았거든요. 그랬더니 그 아이만 탈이 났네요. 여기 앞에 아이들도 잘 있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 좀 보세요. 국민이들. 국민이들 너무도 예쁘게 자리 잡아주고 있습니다. 여기 콩분의 아이들도 하나둘 너무 잘 있었어요. 잘 있었어요. 아이들 엄마 없다고 투정 안 부리고 <laughs> 그래도 너무 잘 있었었고요. 어머나, 얘. 주, 어, 얘가 줄리안, 줄리아나죠. 줄리아나도 잎장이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끝에가. 어, 얘는 그냥 보랏빛으로 들어온 지 얼마, 참, 올 봄에 와가지고 물이 안 드나 했었는데 줄리아나가 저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요 뒤에가 이게 걸려가지고 바나나 미인도 다시 예뻐지고 있는 중이고, 여기 독일 샴페인 아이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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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치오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 상하기도 입술 라인 너무 예쁘죠. 아, 잎장 자체가 예뻐요. 크지만 잎장 자체가 예뻐.
파피스로즈, 어, 실크베일, 실크베일도 예뻐지고 있고요. 여기 있는 라즈베리, 라즈베, 라즈아가도 예뻐지고 있는 중이에요. 잎장들이. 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하엽이 껴있고, 이 아이도 떼주고, 자, 당인금, 아, 당인금도 예쁘게 물이 올라오고 있고, 여기 아그네스, 아, 아레나스하고, 어, 아레나스하고 얘가 벨타나, 벨타나 합식해준 아이들, 아레나스 분갈이 다시 해준 아이들, 흙갈이만 해준 거죠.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아리엘도 예쁜 모습이고요. 어, 아리엘도 좀 작지만 예쁘고, 요 집시금도 잎장들이 짧아지고 있고, <laughs> 옥연도 잘 있었고요. 음, 아이들 조이, 조이스틀로크금, 조이스틀로크금, 얘가 조이, 조이스틀로크, 요 아이들도 잘 있었고, 마리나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여기 먼로 좀 보세요. 먼로 아이들. 얘는 더스티로즈고, 먼, 저기, 저기, 비욘세 무지개금. 아, 비욘세 무지개금 잎장들이 오므려, 오므로, 오므리기 시작해서 이렇게 이뻐지고 있어요. 더 이뻐지고 있어요. 그쵸? <laughs> 레몬, 저, 레드문이고요. 레드문이라는 아이. 이렇게 쭉 지나가면서, 저기, 아, 예, 예, 예. 환약 글로리아도 잎장이 너무 예뻐요. 어, 환약 글로리아도 다시 이제 물 들어가고 있고, 여기 연봉, 뭐 더스티로즈 아이들 잘 있었습니다. 아이들 하나하나 다 눈맞춤 하기에는 너무 긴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지나가면서 후레뉴도 분갈이 해주고서 잘 있고, 아보카도 크림도 잘 있고요. 여기 수연이도 예쁜 모습, 아이들 하나하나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일주일 만에 진짜 이거, 이거 좀 보세요. 실루엣 너무 이쁘죠? 아, 예쁘다. <laughs> 여기 메비나, 아, 메비나가 아니고 저기 데비철아, 데비철아도 이런 모습 잘 있어졌어요. 얘는 미니벨금 너무 예쁘고요. 일본 백미, 여기 블루엘프도 이렇게 물들었고, 음, 마커스도 물이 들어오고 있고, 여기 묵은둥이 레드노블도 다시 이뻐지고 있고, 자, 아이들 하나하나 정말 잘 있었습니다. 음, 가는 아이, 어, 물을 요 아이는 그 아이밖에 없었고요. 자, 여기 구 밀리미터도, 여기 구 밀리미터도, 아이고, 바스켓에 걸려가지고 구 밀리미터도 잘 있고요. 아이들, 그리고 이제 여기 선반의 아이들도 잘 있어요. 여기 선반의 아이들도 잘 있고, 이렇게 그냥 쭉 내려가고, 여기 아이들도, 음, 여기 아이들도 하나하나 이렇게 너무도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고요. 요 백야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 아, 그리고 저기 리톱스 꽃이 폈었어요. 어제 낮에 왔을 때 꽃이 폈다가 지금 오므리고 있어요. 리톱스.
어, 화, 저기 화이트 스노우도 이런 모습 너무 예쁜 모습. 자, 이제 창 아이들. 아, 요, 요 탈론이, 탈론이 물이 더 이쁘게 들은 것 같아요. 탈론, 링고스타, 링고스타 목대에 아가 잘 키워주고 있고, 자, 여기 요 아이도 마리아 대형종 아이도 어, 물이 더 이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이 아이도 살짝 쿵. 그리고 이제 여기 빨간 동이들이야 뭐 너무 예쁘고요. <laughs> 그리고 얘 어, 주피터죠. 주피터도 이런 모습. 아, 그리고 스프레드 마리아, 와, 케빈 카이저, 우와, <laughs> 몬타니아, 우와. 얘 케빈 카이저는 뿌리가 안 좋아서 제가 뿌리 적심해갖고 다시 올려놓은 아이인데 뿌리 잘 내려줬으면 좋겠고, 우와, 호주핑크가 너무 예뻐졌는데요. 호주핑크, 아, 이쁘고요. 여기 레드와인도 좀 물이 들어오고 있고, 여기 레드와인도 예뻐지고 있고, 음, 요거 요거 구스젤리, 구스젤리가 살짝 물이 들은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아, 화면상으로 어떨지 모르겠지만 프로포즈도 예쁜 모습이고 아이들 하나하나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우와, 여기 쉘브루, 쉘브루, 여기도 호주핑크 있어요. 호주핑크 이 아이가 최, 나 맨 나중에 온 아이예요. 저 뒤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호주핑크보다. 그래도 이렇게 물들고 있고, 제이드 스타금 너무 예쁘죠? 와, 독수리 마리아, 독수리 마리아 이렇게 물들어 올라오고 있어요. 아, 예쁘다. 요 아이 블랙 지금 이 아이도 뿌리 안 좋아가지고 제가 적심해서 뿌리 잘라가지고 심어준 아이고, 요 천만이 금도요. 천만이 금도 분갈이 다시 해주고, 그리고 마리오 끌로텔, 마이, 아, 가, 저기 까미오 끌로텔, 까미오 끌로텔이라는 아이. 얘는 구스젤리. 여기 여기요 다이아몬드 베라, 요 아이 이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천송이가 아, 너무 예쁘죠. 천송이 잎장들 모여주고 있어요. 음. 얘는 파드마, 파드마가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들 괜찮고, 베라가모, 여기도 베라가모 있어요. 요 아이도 음, 괜찮고, 여기 창 아이들도 잘 있고 철 아이들도 잘 있고, 얘는 수영금인데 저희 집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얘 목말라 하네요. 물 줘야 되겠다. 그리고 얘는 선물로 에코온 주셨던 아이인데 빗물 그때 삼 일 동안 먹고 아이들이 입장이, 얘는 처음에 왔을 때 입장이 쪼글쪼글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좀 통통해지고 아이들이 단단해졌어요. 음. 그리고 레드 다이아몬드 펄, 요 아이도 뿌리 안 좋아서 다시 뿌리 받고 있는 아이. 여기 요 아이들도 잘 있었고, 여기 여기 테이블에 응.
일본 백봉하고 여기 임브리카타, 아, 아도 저기 안덴스, 안덴스금, 도감마리아 철화, 요 소고기금 레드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아이 잘 있었고, 여기도 추비바니, 여기에도 얘는 머노철화, 어, 아, 아, 저기 아메스트로죠. 아메스트로 두 아이들 너무도 예쁜 모습이고, 미아노 비치금을 갔다 오니까 꽃이 졌어요. 꽃이 졌고 또 뒤쪽에 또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고, 어, 얘가 이름이 아이시그린? <laughs> 아이시그린입니다. 부케도 이런 모습. 와, 이쁘죠? 예쁘죠? 아이들 이렇게 여기 밑에 아이들도 잘 있어줬고요. 자, 이제 요쪽에 창 아이들 마저 보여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좀 길어요. 자, 내종 아이들. 우와, 가이아 좀 보세요. 가이아. 음, 가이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여기 레드코스도 이런 모습이고. 음, 얘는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이 뭐였니? 아, 마르스, 마르스. 마르스도 이렇게 하엽을 지고 있어요. 마르스도 많이 통통해졌고 이렇게 예쁜 모습. 여기는 좀 화상을 좀 입긴 했어요, 입장이. 그리고 얘 헨텔 좀 보세요. 헨텔 아가들도 이렇게 컸는데요. 엄마 몸이 입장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어요. 뒤, 뒤에 입장들이 이렇게 알록달록 해지고 있죠? 헨텔. 그리고 여기 핑크도, 핑크도 너무 이뻐졌고, 로또 아이들. 아, 참. 여기, 여기 위에 올려져 있는 아이들. 어, 다크 오팔. 이 핑크, 저기, 어, 뭐지? 달샤베 핑크. 달샤베 핑크 요 아이들도 다 너무 예쁘고요. 어머나, 폰타나도, 폰타나도 이런 모습이에요. 폰타나. 아이들 하나하나 너무 예쁜 모습이고, 여기 물개인 근무지도 이런 모습이네요. 다시 부-, 부-, 저기 분갈이 해주고서. 둥이 삼방금도 너무 예뻐졌고, 이렇게 쭉 가면서 이제 창아이들, 자, 이렇게 여기 아메스트로 빨간 둥이, 와, 얘는 피델리오, 아, 여기 여기 블러드 마리아 잘 있어요. 아이들 너무도 건강하게 잘 있어줘서 고맙고, 아, 너무 예쁜 모습도 이제, 아, 오늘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한번 보여드렸고, 내일부터는 아이들 조금씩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눈맞춤 다시 또 시작, 시작해 볼게요. 저희 아이들 육 일 동안 엄마 없는 사이에, 음, 너무도 예쁜 모습으로 잘 있어준 아이들한테 너무 고맙고 <laughs> 행복합니다. 아, 진짜 여행 가 있는데 아이들이 얼마나 보고 싶은지 씨씨티비로 이렇게 봐도 가까이 확대가 잘 안 되잖아요. 잘 있는 모-, 저기만 보이지, 화면상으로 얼룩덜룩한 모습만 보이지, 진짜 하나하나씩 눈 맞춤할 수가 없으니까 아쉽더라고요. 그게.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쵸? 요, 요 아이, 요 아이.
미식류도 이렇게 예뻐졌고요. 음, 미식류, 미식류도 이런 모습이고, 여기 레드핑클 철화 아이들도 이렇게 <laughs> 잘 있어졌어요. 어머나, 얘 플라밍고도 음, 이렇게 예뻐지고, 예뻐지고 있었네요. 플라밍고도 이런 모습. 아, 이쁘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내일 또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지미네 옥상다육 여행 잘 다녀왔습니다. 자, 창아이들 이렇게 알록달록, 알록달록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까지 연휴잖아요. 연휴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